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아이고, 오래간만에 녹방으로 찾아뵈네요. 여러분 오늘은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는 식단을 차려봤어요. 제가 요즘 여러분 일반 식단은 안 먹고요. 이렇게 혈당을 올리지 않은 식단을 먹고 있습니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은 거꾸로 식단으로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야채하고 과일, 파프리카, 당근, 콜라비, 방울토마토, 오이, 딸기, 사과 이렇게. 예. 그리고 딸기, 사과는 맨 마지막에 먹어요, 여러분. 디저트니까요. 그리고 다음은 단백질. 단백질은 구운 두부로, 이거는 들기름하고 식용유를 넣고 맛소금을 좀 뿌려갖고 여러분 짜지 않게, 그래서 노릇노릇하게 구웠습니다. 이게 단백질이에요. 얘는 야채 비타민이고요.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호밀빵 100%로 이렇게 한 장, 좀 크죠 여러분. 그래도 요 정도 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은 이제 여기 지방은 여기에 들기름하고 식용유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먹어볼게요, 여러분. 처음에 여러분 야채를 먹어요. 그냥 드실 때 편하게 드시면 돼요. 꼭 순서를 지키셔야 돼요. 먼저 야채를. 먹다 보면 맛있어요, 여러분, 야채도. 제가 지금 이 식단을 삼시세끼 먹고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끼니마다 틀리긴 해요. 근데 한 5개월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먹다 보면 뻑뻑해요, 여러분. 그러면은 여기다가 두부는 먹어줘도 돼요. 단백질. 그러니까 같이 먹어주세요.
오이. 요새 야채가 비싸요, 여러분. 항상 올해는 계속 비쌌어요. 여름서부터도. 여름에는 더워서 비쌌고, 겨울도 추워서 비싸고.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비싸요, 여러분. 두 개에 3,500원. 오이는 3개에 4,500원. 두부는 이렇게 해서 세네 장 먹고 있어요. 콜라비 맛있어요, 여러분. 요새 달아갖고. 그러니까 야채는 제철 가격 저렴한 거로 여러분 해서 드세요. 꼭 저처럼 뭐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고기 먹을 때는 알배추, 상추, 뭐 봄동 해서 먹고 여러 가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탄수화물을 맨 마지막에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일반 식단 먹어도 탄수화물을 제일 늦게 드세요. 살도 빠지고 건강도 좋아져요. 빨간 파프리카. 그리고 두부도 여러분 생두부 드실 수 있는 분은 생두부 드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가미하지 않는 게 좋은 거니까. 두부를 생두부 쪄서 드셔도 되잖아요. 근데 저는 생두부 같은 거 별로 못 먹겠더라고요. 또 구워 먹고 있어요. 이렇게 먹다 보면 여러분 담백해요. 소화도 잘 되고. 차츰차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동안 세로로 찍었는데 세로 방송은 여러분들이 보기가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가로로 좀 세로 찍고 있습니다. 가로가 보기 좋으시잖아요. 그죠? 제 입장에도 세로는 보기 불편해. 당근을 여러분 진짜 별로 안 먹었었어요. 뭐 딴 거 다 그렇죠 뭐. 근데 이런 식단 한 뒤로는 당근, 오이, 콜라비 이런 거 뭐 야채 종류는 진짜 많이 먹어요. 한 몇백 프로 늘었을걸요. 옛날에 먹던 식단에 비하면. 그리고 소금을 여러분 많이 뿌리지 마요. 또 안 뿌리면 너무 맛이 없으니까 적당히 조금만 뿌리세요. 이거 소금 간은 얘밖에 안 되어 있어요. 다. 이렇게 두부랑 야채랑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 따로따로 먹으면 아무래도 목 맥히고 그러는데 야채랑 이렇게 같이 드세요. 그러면 얘네들이 합쳐져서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 이쯤에서 이제 탄수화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호밀빵이 여러분 좀 뻑뻑해요. 노릇노릇하죠? 이거를 토스트에다 구웠어요. 이것도 뻑뻑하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야채랑 표면이 여러분 과자 같아요. 딱딱해. 그래서 먹는 맛이 쏠쏠합니다. 맛있어요.
얘는 하나 남길게요. 많아요. 이렇게 먹다가 여러분 양이 많으면 남기시면 돼요. 근데 야채는 남길 일이 없어요. 이런 거 먹으면서 목이 메니까 같이 먹어주면 딱이에요. 야채 엄청 많아요. 다 먹었잖아요. 사과로 깨끗이 닦아서 여러분 껍데기째 먹어요. 많이 드시지 마세요. 사과 달다. 향긋하다 여러분. 이렇게 먹으면은 이 본래의 맛들이 아주 여러분 향긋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먹고 좀 이따가 견과류 하루에 한 포씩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먹어요. 그러면 배 안 고파요, 여러분. 애들 배불러요, 요새. 오늘 아침을 좀 늦게 먹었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많이 안 들어가네, 오늘은. 딸기. 엄청 크죠? 이 딸기가 여러분 그렇게 몸에 좋대요. 여기 씨 있죠? 톡톡톡 박힌. 거기에 영양소가 많대요. 딸기 드세요, 여러분. 이것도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저는 두 알 정도 먹고 있어요. 두 알도 조금 많긴 한 것 같은데 두 알은 먹어야죠. 그리고 얘는 방울토마토, 대추방울 토마토. 토마토 여러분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먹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 식단 한 대로는 방울토마토를 하루에 한 세네 개씩 먹거든요. 한 끼에. 그러니까 거의 4, 3, 12, 12개, 12알 먹네요. 방울토마토를.
5개월 동안 계속 먹었어요. 하루에 한 끼도 안 빼고. 토마토 그렇게 먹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 질려서. 근데 그렇게 먹어줘요. 안 질려요. 추천합니다. 배부르다. 배불러, 여러분. 빵에다 뭐 발라 드시지 마세요. 뭐 바르고 그러면 아무래도 다 추가되면 여러분 건강에 좋을 일이 없어요. <laughs> 그냥 웬만하면 그 자체를 드세요. 이렇게 같이 추가해서 먹으면 돼요. 아니면 그냥 먹어도 여러분 얘가 맛있어요. 구수하네요. 질리지 않는 맛. 뭐든지 먹으면 질리잖아요. 근데 얘는 안 질려. 음식이. 얘네들은 추가되지 않은 맛이라서. 이제 방울토마토 두 알 남았어요. 어우, 배불러. 이렇게 하고 물. 아, 배부르다. 진짜 배부르다. 와, 여러분, 와, 뚝딱 다 먹었어요. 오늘은 두 번은 남겼어요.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이거 식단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아우, 배부르다.